그래서 스터디원들끼리도 너무 친하면 내가 바꾸라 그러는 거야. 그럼 나중에 점점 가면 공부가 본질이 아니라 서로 정서 교감이 본질이 돼버려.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공부, 공부, 공부에 도움이 되는 것보다도 어, 괜히 가십거리나 어, 뭐 그런 것에 대해서 시간을 보내는 경우가 많아져. 그래서 스터디원들끼리 좀 개인적으로 너무 친해지거나 그런 것은 결코 서로에게 도움이 안 된다. 그럴 경우에는 서로를 위해서 합의해서 아, 우리 헤어집시다 일단. 어, 스터디는 같이 하면 안 되겠다. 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서로 거리를 두라고요. 그래서 자기와 똑같은 사람, 자기가 친해지려고 하는 거. 스터디 하면서 외로움을 없애려고 스터디하는 것들은 정신과를 가라니까, 정신과. 개를 키워. 알겠죠? 철저하게 공부 위주로 가야 돼. 거, 어, 그 다음에 거리를 둬야 되고요. 그 다음에 오래 하면 내가 왜 스터디를 깨라고 그러냐면 서로 다 얻을 게 없어. 그 뇌가 서로 똑같아져. 비슷해지거나 얘가 어떻게 할지 다 알게 돼. 응. 그러면 그게 익숙하니까 자꾸 좋은 것 같은데 절대 그건 좋은 게 아니야. 어, 그리고 스스로가 나는 별로 도움을 주는 것 같지 않은데 나는 또, 어, 나만 도움을 받는 거 좀 내가 주는 것보다 받는 게 많아. 어, 그러면 그 사람이 손해야. 그러면 그 사람이 알아서 나오세요. 나가라고 하기 전에. 어, 그게 맞는 것 같아. 어, 그래서 스터디는 내가 많은 걸 주려고 하는 거야. 항상 반대로 많은 걸 자꾸 주고 많은 것도 우리 합시다 뭐 이래야지, 수동적으로 껴가지고 아, 우리 스터디원에 누가 뭐 최탈자가 있으니까 누가 잘하시니까 어, 그분 때문에 내가 도움을 많이 받는다? 어, 그 순간에 받는 것 같지 그 사람은 절대 합격 못해요. 어, 리드가 되고 자꾸 리더가 되고 어, 서로 간에 이런 게 돼야 돼. 그러니까 그거 잘 한번 고민들을 아마 하고 있는 스타들 이제 달이 바뀌면 어, 잘 고민들 한번 해보세요. 자.